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굔듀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 여러분들 중학교 분들은 안 보시겠지? 하여튼 초등학교 여러분들도 다 3월 4일에 개학을 하실 거예요. 아마도 저도 알다시피 3월 4일에 개학을 했는데 오늘이 3월 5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개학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학기 가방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제가 새학기에 멜 가방이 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 방탄소년단 가방 있는 애들도 있는데 저도 갖고 싶어서 한 1, 2일 정도 전에 홍대에서 바로 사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날에 바로 학교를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아끼는 이 가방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싱! 이렇게 가방을 살짝 가지고 와봤는데, 먼저 가방에는 이렇게 귀여운 쿠키 열쇠고리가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거울이 있습니다. 막아놓을게요. 하여튼 거울이 있고, 제가 정국 캐릭터를 가장 좋아해서 이 쿠키 캐릭터를 샀어요. 그 다음으로 이 걸음망 있죠. 이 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쪽 부분, 가장 작은 부분에는 제 지갑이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 제 돈이 들어있어서 못 보여드리고요. 정말 죄송하지만. 그리고 이쪽, 오이, 짜잔, 이렇게 열렸는데 먼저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여기 안에 젤리가 들어있어요. 하리보 젤리. 저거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는 보다시피 헤어롤이 있고, 그리고 틴트. 여기 보시면 틴트 워러 이 롤리팝이에요. 색깔 진짜 이뻐요. 보시다시피 약간 이런 핑크색이고 발색됐을 때는 이 정도? 좀 더 진한 이런 색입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예쁘죠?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아빠가 옛날에 외국에서 사오신 거울이에요. 가릴게요, 거울. 슉. 아, 근데 보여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들어있는 이 마스크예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엄마하고 할머니가 꼭 쓰고 다니라고 하셔서 제가 요즘에 마스크를 원래 안 쓰고 다녀요. 답답해서. 근데 요즘에는 많이 쓰고 있어요. 자, 우레! 대충 담을게요. 이제 여기 소개는 끝났어요.
닫는 시간이 지루하시다면 좀 넘겨주세요. 어이씨, 왜 이렇게 안 닫히냐. 그냥 위로 가볼게요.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첫 번째로 화일이 되어 있어요. 여긴 제 초등학교하고 제 이름하고 다 적혀 있어서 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화일이 하나 있고, 어메, 다 보인다. 여기에 무슨 초등학교인지 써져 있는 거라서. 두 번째, 여기도 내 이름이 네임 스티커요. 알림장입니다. 오. 확대해서 보시거나, 확대 안 되지만 하여튼 일부러 보시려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리고 독서록이에요. 귀엽죠? 짜잔. 이렇게 독서록이 있고 제 필통인데 필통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겉은 귀여운 당근이에요. 새 거예요. 첫 번째로는 지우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필이 많이 들어있는데 다 새 거거든요. 다이소에서 제가 막 사온 건데 그래도 새학기면 깔끔하고 새 거가 좋잖아요. 이것도 제가 직접 다 깎아가지고 하는 건데 짜잔! 연필 6자루. 어머, 죄송합니다. 연필이 막 굴러다니네요. 미키라고 써져 있는 미키마우스 샵. 그리고 샤프, 무민 샤프예요. 그리고 이거 두 개. 오, 딸랑딸랑 펜이에요. 그냥 검정색이에요. 이거는 앨리스고 이거는 푸, 귀여운 곰돌이 푸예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형광펜, 학교에서 필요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그냥 샤프예요. 이것도 곰돌이 샤프. 그리고 이것도 되게 아끼는 샤프인데 아는 오빠랑 제 샤프를 교환해서 한 건데 짜잔! 샤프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BT21 샵에서 산 쿠키 볼펜이에요. 진짜 잘 쓰고 있고 색깔이 진짜 예쁘고 게다가 이게 펜인데 뒤에 지우개가 들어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색깔, 이게 방탄소년단 캐릭터라 칭찬하는 게 아니고 진짜 색깔도 진짜 진짜 이쁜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펜 중에 진짜 짱 좋습니다. 꼭 사보세요. BT21 샵에 팔아요. 그리고 네임펜. 마지막으로 짜잔! 샤프심이 들어있어요. 샤프가 있으면 당연히 샤프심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네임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제가 4학년을 이제 졸업을 하잖아요. 4학년을 6학년도 아니고. 하여튼 제가 4학년을 졸업을 하니까 선생님이 선물 주신 거고 여기는 다이소에서 산 체리블러썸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고 집어 넣을게요. 좀 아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들어있는 게 없잖아. 들어있는 게 딱히 없어요. 자, 하여튼 지금까지 제가 가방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